높은 하늘과 풍요로운 들판이 가을로 물드는 계절. 가을의 풍요로움이 가득한 한가위가 다가왔습니다. 둥근 보름달을 바라보며 가족의 안부를 기원하고 따뜻한 웃음을 나누는 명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유우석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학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존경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풍요로운 한가위를 맞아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 속에서 쉼과 웃음을 나누시고 서로의 마음을 더 깊이 보듬는 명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올해 추석의 보름달은 더 크고 밝다고 합니다. 둥근 달빛처럼 우리 아이들의 미래도 환히 밝아지기를 소망합니다. 교육이야말로 아이들의 길을 비추는 가장 든든한 등불이며 그 빛을 지켜내는 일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 생각합니다. 세종의 모든 학교가 신뢰와 자부심 속에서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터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풍성한 마음을 나누는 한가위, 시민 여러분의 삶에도 언제나 희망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